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도적 총정리를 하는 시간입니다. 법사와 마찬가지로 스타일이 맞는지를 중점을 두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메이플에서 단 두 명만 있는 유니크한 표창 도적입니다. 기동력이 좋기 때문에 나로를 하다가 다른 직업을 하시면 역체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무적 같은 생존기가 하나도 없어서 다른 직업을 하다가 역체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행히 다크사이트로 낙하물과 특정 장판을 피할 수 있고 Purge Area로 보스를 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러쉬 스킬로 느려진 보스를 이리저리 피하면서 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십사 초 쿨의 포시즌, 이십오 초 쿨의 풍마수리검, 삼십 초 쿨의 서든 레이드, 육십 초 쿨의 다크로드 비전서 같은 본인만의 유니크한 스킬도 있으면서 사출 스킬 직업이라서 사냥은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무자본 뉴비의 경우에는 사출 스킬의 one kill 컷이 힘들기 때문에 마크 스킬은 사냥 보조기 정도로 생각해주시면 좋습니다. 메이플의 유명한 극딜 캐릭터답게 검은 마법사 팔 개월의 해방 기준이라면 보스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해방 무적이 있으면 극딜을 넣을 때 안정성이 괜찮아져서 레투다로 죽을 위험이 적어질 것 같기 때문에 검마 해방까지 길게 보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메이플 최고의 사냥왕이지만 요즘은 본인이 사냥당해버린 비운의 왕입니다. 다른 사출기와 다르게 능동적으로 유저들이 사출기를 발동시키기 때문에 사출기의 사냥 효율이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르게 말하면 메소 Explosion을 내가 눌러야 하기 때문에 손가락이 탭댄스 추듯이 관절에 무리를 줍니다. 그런데 사냥보다 보스에서 데미지적인 충격이 강해집니다. 섀도어는 암살과 메소 Explosion을 쉴 새 없이 눌러야 하기 때문에 보스에서는 내 손가락이 아닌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그렇게 열심히 하면 무척 강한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답변은 지나가는 고인물 섀도어 유저분들이 해줄 것 같습니다. 메이플의 대표적인 평딜 캐릭터답게 요즘 메타도 힘들고 최근에 너프를 받았기 때문에 성능적인 기대는 크게 할 수 없습니다. 연막탄은 연막 안에서 공격하는 캐릭터의 크뎀 이십 퍼센트를 높여주는 파티 버프이고 추가로 뎀감 십 퍼센트의 방어형 util입니다. 이십 초 쿨의 무적기인 절개도 있기 때문에 뭔가 색다른 반전이 있을까 하고 기대할 수 있는데요. 상처 디버프가 삼 일 때 암살과 소닉 블로우와 연계해서 사용해야 하는 연계형 무적기인 때문에 손이 재미처럼 순수하시다면 무적기를 잘 못쓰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사냥은 여전히 나무랄 것이 없지만 보스는 평딜이면서 손가락까지 아픈 직업이라서 수많은 섀도어의 영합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듀블은 평딜과 극딜의 경계선에 서 있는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뭔가 정의하기도 어렵고 칼도 두 개나 차면서 스탯적으로도 손해를 보기 때문에 여러모로 이 친구는 뭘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명 블레이트 토네이도와 카르마 퓨리로 불리는 십 초 정도의 쿨 짧은 광역기가 주가 되는 방식 때문에 쿨감소 모자의 영향력이 은근 강합니다. 하지만 쿨감 덕분에 더 자주 불토 카퓨를 써야 하기 때문에 평딜 특유의 손바쁨이 있는 듀블입니다. 또한 구십 초 쿨의 극딜기인 블레이드 스톰이 메이플 유저라면 모두가 싫어하는 키다운 극딜기이기 때문에 극딜 안정적인 문제도 상당 부분이 있습니다. 키다운에 자폭 버프인 레투다를 같이 써야 하기 때문에 극딜 안정성이 상당히 까다로운 친구입니다. 사십오 초 쿨의 사슬지옥과 구십 초 쿨의 파이널 컷 같은 무적 스킬, 바이탈 스틸 패시브로 체력 회복, 아수라로 가드 판정을 받기 때문에 생존 util은 나쁘지 않습니다. 오 차 코강도 어렵고 값비싼 쿨감소 모자가 필수라서 생각보다 진입장벽이 높은 캐릭터입니다. 생존 util은 나쁘지 않지만 극딜 안정성이 조금 애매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섀도우 배트가 원킬이 뜨면 거의 자동화 사냥급으로 좋기 때문에 요즘은 자본만 최대한 들이면 편한 사냥은 나워가 제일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만 무자본 뉴비분들은 섀도우 배트의 원킬이 힘들기 때문에 조금은 사냥이 왜 좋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섀도우 배트의 원킬이 뜨지 않아도 사냥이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배트 원킬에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최대 에이치피의 십 퍼센트의 피해를 막아주는 보호막을 십오 초 동안 생성하는 사이펀 바이탈리티가 있어서 적응만 되면 어느 정도 생존이 나쁘지 않습니다. 또한 뱀파이어처럼 배트에는 피흡 같은 util이 있어서 이 부분도 나워의 생존력에 도움을 줍니다. 극딜 캐릭터로 불릴 정도로 극딜 성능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 하지만 도적만인의 적인 레투다부터 시작해서 극딜 버프들이 많고 극딜 압축이 부족한 편이라서 이 부분은 연습을 통해서 적응을 해주셔야 합니다. 재래기 통해서 아이언맨으로 다시 태어난 도적의 고자본 캐릭터입니다. 도적 직업들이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생각보다 부캐 템 세팅을 하기가 좋아졌습니다. 럭 도적 템이나 덱스 해적템을 저자본 유저들이 사용하는데 럭 도적템들이 많이 저렴해져서 생각보다 기회의 문이 열린 상태입니다. 하지만 고점을 보시려면 all stat 잠재로 도배를 해야 하기 때문에 직작은 필수고 자본도 많이 들어갑니다. 자체 bind부터 시작해서 오십 초 쿨에 무적기도 있으면서 채공 스킬과 이동 스킬들이 훌륭하기 때문에 생존 util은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극딜 버프가 예열 방식이면서 딜링기들이 키다운 예열과 차징으로 무척 귀찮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감안하고 들어가 주셔야 합니다. 생존 util은 괜찮지만 보스 딜링 방식이 예열과 차징으로 버무려진 토마토 김치 같은 생소한 조합이기 때문에 스타일이 맞는 분들이 많이 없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제대로 딜을 내려면 all stat 잠재 세팅이 기본이라서 시간과 돈이 모두 많이 드는 캐릭터입니다. 도둑 컨셉에 맞는 팬텀입니다. 모든 캐릭터들의 스킬을 훔칠 수 있었다면 더 재밌었겠지만 아쉽게도 모험가 캐릭터만 훔칠 수 있습니다. 특히 킹왕짱인 비숍의 스킬을 훔칠 수 있어서 보조 util러로도 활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너지도 없고 그냥 딜러이기 때문에 크게 점수가 들어가는 포인트는 아닙니다. 부활 스킬인 Luck of Phantom Thief, 삼십 초 쿨의 이동 시작부터 이 초 동안 무적인 Mark of Phantom, 육중첩 기준 삼십 초간 무적인 영웅 공용 스킬인 프리드의 가호처럼 생존 util은 나쁘지 않은 팬텀입니다. 그럼에도 딜러이기 때문에 딜을 넣는 것이 많이 중요하겠죠? 아쉽게도 주력기가 키다운 스킬이기 때문에 벌써부터 입에 가시가 돋치는 재미입니다. 다행히 극딜 방법은 어렵지 않지만 여기도 레투다놈님 때문에 극딜할 때 주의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쿨 짧은 딜링기를 넣는 평딜형 캐릭터이기 때문에 쿨 감소는 다다이쿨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진입장벽이 높습니다. 딜링기에 쿨이 밀리지 않으려면 사 초는 필수일 정도로 쿨감소 util에 민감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만 생존이 좋으면서 평딜형 캐릭터이기 때문에 솔플을 위주로 하신다면 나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손과 머리가 모두 복잡해지는 친구입니다. 스킬들이 대부분 이동 연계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동 캔슬은 거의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평딜 스킬도 캔슬해서 최종 데미지 버프를 넣어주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에 두 개의 캔슬을 스타카토로 넣어줘야 합니다. 공포출혈 슬로우, 혼미, bind, 마법사 링크에 오 차 공용인 베놈버스트로 중독처럼 상태 이상 디버프를 넣어줘야만 크뎀 버프를 최대한 받기 때문에 머리도 무척 복잡한 캐릭터입니다. 터프허슬이 사십오 초 쿨에 이 초 지속하는 무적기, 연계 시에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를 막아주는 댐감 util도 있기 때문에 생존 util이 의외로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손과 머리가 모두 복잡해지는 친구이기 때문에 선뜻 손이 가기가 어려운 캐릭터입니다. Ordnance 스킬을 맞춰야 딜이 제대로 들어가는데 설치 스킬이라서 이 부분이 많이 애매합니다. 또한 최근에 웨폰 버프의 너프도 받은 상태라서 여러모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혹시나 지나가시는 카데나 유저분이 계시면 최근 육 차 영상 제보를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미가 손이 순수해서 카데나는 직접 다루기가 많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화려하고 연계가 멋있기 때문에 이펙트만 보고 팬이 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팩트를 살펴보기 시작하면 뉴비분들은 조금 떠날 수 있습니다. 우선 허실이라는 개념으로 방향키를 조합하면 실체가 나가는 방식으로 이동 연계가 들어가기 때문에 컨트롤적인 요소가 조금 필요합니다. 사냥은 설치기부터 사출기 그리고 개인 포탈까지 있기 때문에 걱정을 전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화려하면서 사냥 능력도 좋기 때문에 보는 재미도 출중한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평딜은 주력기가 후딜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적응이 안 되면 모니터 브레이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보스 극딜도 생각보다 더 복잡하기 때문에 극딜이 조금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행히 딜 넣는 것만 빼면 보스에서 장점이 많습니다. 끊어치기로 이십 초 쿨의 무적기인 목류도원부터 시작해서 자체 bind와 부활 스킬도 있기 때문에 생존 util은 전혀 걱정을 안 해도 되겠습니다. 재미는 있지만 뭔가 눈물이 납니다. 뭔가 속도감은 있어서 재미는 있기 때문에 사냥하는 손맛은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이펙트가 없는 상태로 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물약봉인 몹인가 하는 착각을 줄 수 있습니다. 다행히 솔야누스 대장군이 나오셔서 제자리 사냥이 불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너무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 서먼 차크리를 킨 상태에서 void 스킬을 사용하면 물방울 결정이 생기고 이 상태에서 hex 스킬을 사용하면 사출 추가타가 들어가는 친구이기 때문에 신캐답게 연계는 필수로 들어갑니다. 연계 이펙트가 생각보다 시원하기 때문에 나 혹시 강할지도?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바로 재미한테 와서 눈에 있는 모래 먼지를 털어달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칠십오 초 쿨의 Desert Veil 같은 무적기가 있어서 신캐치고는 쿨이 조금 긴 무적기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운용법은 재미가 있으면서 사막의 폭풍 같은 시원한 이펙트로 하는 재미는 충분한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딜량은 재미가 없을 수 있어서 부디 재사용이 많이 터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도적 캐릭터 특집이었습니다. 레투다가 정상화되면 다시 한번 도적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유지에 큰 힘이 됩니다. 진짜 재미를 보실 분들은 치지직을 팔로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